몸에 심각한 병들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뭐 폐기흉, 허리 디스크, 척추 측만증, 뭐 위장병, 모든 오장육부가 다 무너졌었어요. 옛날에 진짜 옛날에 건강했던 그런 체력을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오. 그러면 갖고 계시던 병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게 맨발로 하다 보니까 자연 치유가 돼버렸습니다.
어머.
오늘 우리 해천이동에 찾아오신 우리 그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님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또 맨발로다가 그 우리 기록을 또 깨시기 위해서 우리 해천이동을 찾아주셨습니다. 항상 어딜 가든가 세계 기록을 갱신하시는 우리 조승환 맨발의 사나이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우리 양주시가 힘을 받아 뭐든지 잘 발전될 수 있도록 우리 조승환 맨발의 사나이 기원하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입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가 대한민국과 강력한 기운을 불어넣기 위해서 새벽 맨발 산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화이팅! 화이팅! 와, 올라오는데 힘든데 우리 세계 챔피언 조승환 챔피언은 너무 힘이 좋은지 굉장히 빨리 올라가시네. 와, 우리 조승환 세계 챔피언 화이팅!
자, 이번에 저 베트남 기록 축하드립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짠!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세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 강력한 기운을 보냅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기후변화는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바이든 대통령이 떠들어도, 윤석열 대통령이 떠들어도 이 기후온난화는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저 맨발의 사나이만이 유엔 본부 앞에서 일곱 시간을 성공하는 한 지구 유일무이한 불세출의 영웅이 되어야지 이 지구온난화를 막아낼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비웃음과 조롱거리를 견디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일 점 오 도까지 상승하기까지는 독일의 기후시계가 정확하게 오 년 백 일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이미 지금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것을 막아내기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래서 저 맨발의 사나이가 각국의 정상들과 지구촌인들을 하나로 묶어야지만이 이것을 막아낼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은 다섯 시간이 넘어가고 여섯 시간이 넘어가고 일곱 시간이 넘어가면은 지구촌의 불세출의 영웅이 되어서 반드시 지구온난화를 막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맨발의 사나이가 끝없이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이유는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는 지구 종말의 빙하라고 있습니다. 조-, 지구 마지막 빙하, 이 종말의 빙하가 스웨이츠 빙하입니다. 남극 끝, 끝부분에 있는 스웨이츠 빙하가 지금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스웨이츠 빙하가 다 녹아내리면 우리 인류는 멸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심각성을 아직도 수많은 전 세계 나라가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고 있습니다.
nine, 팔, 칠, 삼, 이, 일, 제로! 감사합니다.
However, his record will be on the Guinness Book. Okay, Mister Joe, the 맨발의 사나이 인사하고.
네. Korea Iceman, Barefoot Man. Thank you very much.
독일 차기 총리 방문으로 시작으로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 도전을 시작하였습니다.
맨발의 사나이가 예. 디셀도르프에서 열리는 생활체육 세계연맹 세계총회에서 새로운 맨 얼음 위에서는 기록을 갱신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구 영웅 환경운동가 맨발의 사나이가 이제 십 초 후에는 새로운 기록을 경신합니다.
백팔십오 개국 대표들 앞에서 세계 기록 성공.